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구원자로 영접했을 때 우리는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. 이 땅이 어떤 곳으로도 영생의 값을 치를 수 없을 만큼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값이 많이 나가는 것입니다. 우리가 영생을 받았다는 것은 뭐냐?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과 나를 바꿔버리신 거예요. 예수를 주와 구원자로 영접했을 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받습니다. 그 생명이 보통 사람들이 말할 때는, 그리스도인들이 말할 때는 죽어서 영원히 사는 거, 천국 가서 사는 거, 이걸 이야기하지만 너무 어린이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. 그 영원한 생명이란 조의 생명이라고 해가지고 하나님의 생명을 말합니다. 하나님의 본성을 말합니다. 우리가 영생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를 낳으셨습니다. 주님의 생명을 받았다는 말입니다. 이 땅에 어떤 곳으로도 그 영생의 값을 치를 수 있는 값이 없어요. 그런데 우리에게는 공짜로 주셨습니다. 영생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영접했을 때 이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. 이 땅에 어떤 곳도 영생의 값을 치를 수 있을 만큼 값이 나가는 것은 없습니다. 이 영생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가장 근본되는 진리입니다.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근본에 충실할 때에 비로소 탁월하고, 할렐루야, 그리고 아무리 어려운 그런 일들이라도 우리가 척척 해낼 수 있고 영원한 추수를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근본에 충실할 때에, 근본 원리에 충실할 때에 많은 영혼들을 이겨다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. 아멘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것은 승리하는 현재와 아름다운 미래를 보장합니다.